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인크래프트 괴담 블루위키의 블루위키입니다. 오늘의 괴담은 팔과 다리가 분리된 거북 괴담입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댓글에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문화상품권을 드립니다. 마인크래프트 아쿠아틱 업데이트에 추가된 거북, 초기에 발표된 모습과는 조금 다른 모습으로 등장했죠. 교배를 해서 알을 낳는 몇 안되는 동물이기도 하죠. 거북은 자신이 태어난 곳을 기억하는 특별한 몹이며 번식이 시작되면 알을 낳기 위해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가는 아주 영리한 몹 중 하나입니다. 자, 그런데 이 거북이 마인크래프트 최신 버전에서는 아주 기괴하고 이상한 모습으로 등장했는데요. 바로 온몸이 분리된 무서운 모습으로 등장했습니다. 괴담의 제목은 팔과 다리가 분리된 거북이지만 머리까지 분리된 아주 괴담스러운 모습으로 등장했는데요. 어른 거북의 경우 머리와 팔다리가 몸보다 위에 있지만 아기 거북의 경우는 몸보다 머리가 훨씬 아래쪽에 존재하는 뭔가 이상한 사실 또한 존재합니다. 최근 괴담에서 목이 잘린 주민에 대한 괴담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번 괴담은 딱히 특정 조건에서 머리가 잘리는 것도 아니고 머리뿐 아니라 팔다리까지 분리되니 더욱 기괴할 수밖에 없죠. 과거 기괴한 동물 괴담에서는 비슷한 예시로 부리가 없는 닭, 다리가 하나뿐인 소, 머리 없는 양 같은 기괴한 몹들이 등장한 적이 있었는데요. 거북 또한 이런 기괴한 괴담으로 등장하다니 마인크래프트의 괴담 세계는 참 기괴하고 놀랍네요. 여러분은 팔다리가 잘린 거북 같은 상식상 말이 안 되는 몹들을 직접 발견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지금까지 많은 괴담들에선 이런 기괴한 몹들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대부분은 버그로 생성된 몹들이라 금방 수정되었지만 의외로 제작자들도 버그 발생 이유를 찾지 못해 이후 몇 버전 동안 유지되던 버그 몹들도 있었다고 하네요. 하지만 이런 잔인한 거북은 금방 수정되겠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괴담 몬스터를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담으로 이 버전에서는 좀비말, 스켈레톤말에 이어서 몸이 반투명한 유령말까지 등장한다고 하는데요. 마인크래프트로 직접 들어가서 확인해보는 게 좋을 듯 하네요. 그럼 마인크래프트로 떠나보실까요? 자, 마인크래프트로 돌아온 블루위키입니다. 이번 버전은요, 십구 더블유 삼십구 에이, 네, 반투명한 블럭들이 나오는 버전이죠. 자, 일단 여기다가 제가 사지절단 거북이라는 제목으로 맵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근데 맵을 잘 보기 위해서는 제가 하나 이거 수정을 할게요. 자, 제거하고 제거하고 마지막에서 네, bedrock을요, 네, 유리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이래야지 좀 볼 수 있거든요. 어, 힘 no no glass, 네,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힘 no no. 힘 no no 맞나? 힘 no no. 네.
<laughs> 힘, 힘주지 마세요. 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리로 만들어진 평지 세계에서는요, 이 기괴한 거북이들을 볼 수, 쉽게 볼 수 있는데요. 일단 거북이부터 먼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 유리 평지 맵은 또 신기한 게 있어요. 이거는 뭐 괴담과는 별개로 신기합니다. 뭐가 신기하냐면, 어, 이렇게 마을 자체가 잔디가 유리 위에 있고 막 이렇습니다. 네, 그냥 신기하죠? 네, 뭔가 신기합니다. 아래서 보면은 아래도 이렇게, 네, 마을이 이렇게 딱 보여요. 아무튼 이게 오늘 괴담은 아니니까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거북 알에서 이제 거북이가 나오는데요. 네, 일단 거북이로 바로 소환하는 게 낫겠네요. 거북이는 하얀색과 네, 푸른색의 이런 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소환을 하게 되면요, <laughs> 여러분들, 이거는 무조건 괴담이 맞습니다. 아주 잔인하죠. 네, 머리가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데 원래 머리는 뭐 분리될 수 있어요. 몹들이 뭐 머리가 항상 달라붙어 있지도 않고 뭐 파괴수도 뭐 그렇다고는 하는데 팔까지, 팔다리가 이렇게 다 분리되어 있습니다. 제일 놀라운 사실은 뭐냐면요, 거북이가 약간 공중에 떠 있거든요. 근데 hitbox라고 이제 거북이가 뭐라, 아, 거북이라고 하지 않고 이름이 거북이죠. 네, 거북. 네, 원래 여기 아래쪽이 이렇게 때리면 맞고요. 위에는 때릴 경우 아무렇게 당하지도 않습니다. 얘가 바닷속에서 헤엄을 치는지 좀 이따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이, 이 머리와 팔다리가 원래 여 아래 있어야 하는데 이게 이 위로 올라가서 지금 이렇게 생긴 것 같은데, 문제는 아기 거북입니다. 비켜봐. 자, 아기 거북이들은요, 어른 거북이들과는 다르게 팔다리는 위에 있어요. 네, 팔다리는 얘랑 비슷하게 위에 있습니다. 하지만 머리는 이 아래에 존재합니다. 아래. 네, 이래, 이것 때문에 제가 일부러 유리맵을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요. 상당히, 네, 잔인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머리가 <laughs> 귀엽네. 어? 뭐야, 지금 마인크래프트 멈춰, 멈춘 게 아니구나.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관전 모드 하면 애들이 뭐 움직이지 않나? 아무튼 움직이네요. 자, 이런 식으로 상당히 기괴한 모습을 하고 있는 몹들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laughs> 좀 징그러운데? 자, 그럼 이제 물속에서는 뭐 정상으로 돌아오나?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물속에서는 네, <laughs> 좀 더 기괴한 모습으로 해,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보이시죠? 네, 상당히 기괴하네요. 심지어 물에서 헤엄치는 것도 아니고 물 위에서 <laughs> 떠다니는 것 같아요. 네, 어, 이, 무서운데? 네, 괴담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거 뭐 리뷰 영상 이런 게 아니라 괴담입니다. 보트에 한번 태워보도록 하겠습니다. Hitbox 끄고, 네, 보트에 한번 태워보도록 할게요. 자, 보트에 이렇게 놓고, 이거 탄 건가? 얘네 이거 탄 거 아니지? 탄 거 아니네요. 자, 보트에 한번 태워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네, 탔습니다. 거북이가 이렇게 탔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북이 몸체가 원래 제 아래쪽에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저랑 겹쳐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타면 옆으로 이동이 되네요. 옆을 보게 되는구나. 오, 신기합니다. 자, 일단 여기다 물을 한번 뿌려볼게요. 네, 큰 차이가 없네요. 자, 아무튼 이렇게 네, 사지가 분리된 아주 이상한 거북이들이 있었다는 사실 정말 신기합니다. 좀 무섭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무서우면서도 한편으로는 되게 신기하네요. 자, 그러면은요 바로 다음 몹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음, <laughs> 그래서 여기서 헤엄치고 있고 교배도 시켜보자. 근데 바로 다음 몹 보기 전에 교배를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케프 케프 안 먹고. 자, 여러분들 케프가 아니라 해초를 먹는다고 합니다. 네, 이거는 제가 알고 있었는데 착각을 했네요. 케프와 해초가 좀 둘 다 뭐 해초나 해초니까 여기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교배하는 걸 한번 볼게요. 자, 교배를 하는데 오! 어, 여러분들 교배를 하기 시작하면요, 네, 거북 한 마리의 배에 배가 하나 더 생깁니다. 보이시죠? 네, 여러분들 배딱지가 이렇게 하나 더 생깁니다. 되게 신기한 사실을 발견했네요. 네, 이렇게 얘와 얘를 교배시킨 다음에 주변에 모래를 만들어두면 여기에 알을 낳을 테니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모래를 네, 떨어지, 떨어지죠. <laughs> 생각해보니까. 네, 모래를 이렇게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거북이들을 여기다가 두 마리를 이렇게 소환하면 여기가 이제 집으로 유지되거든요. 집을 찾으러 갑니다. 자, 일단 둘 중에 하나만 이제 이렇게 알이 생깁니다. 네, 배가 이렇게 생기고 여기다가 알을 낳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네, 오, 신기하네요. 아니, 배가 이렇게 알에 하나가 더 생길 줄 몰랐어. 알 낳긴 낳아요? 어, 낳았네요. 네, 많이도 낳네. 예. 자, 이런 식으로 배, 배가 <laughs> 아, 이거 좀 징그럽다 근데. 네, 상당히 지금 징그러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얘들은 뭐 자라도 뭐 큰 차이가 없을 것 같은데 아무튼 지금 상당히 징그럽네요. 네, 알겠어요. 네, 알아서, 알아서 있으세요. 자, 그러면은 이제 다음으로 여러분들, 네, 이거는 뭐 여담으로 제가 아까 알려드린 건데 유령말이 존재한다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일단은 네, 말, 말 종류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네, 좀비말이 있고 좀비말, 스켈레톤 말이 있습니다. 뭐 스켈레톤 말은 뭐 몸이 이렇게 원래 뭐 반투명하죠. 여기 투명하네요, 그냥. 그 뭐 좀비 말이 있는데 유령말은요, 네, 그냥 말이 있고 유령말은 바로 이겁니다. 네, 뭐가 왜 유령말인지 아시겠어요? 자, 보이시죠? 몸이 반투명합니다. 네, 얘도 여기 하얀 부분이 몸이 반통한 걸, 반투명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얘도 이렇게 반투명하죠? 뒤에 다 보여요. 그러니까 뒤에 거북이들도 아마 보일 겁니다. 네, 아니 거북이가? 어? 어 뭐야 뭐야? 뒤에 거북이가 안 보이네요? 보이는 거북이가 있고 안 보이는 거북이가 있어. 이 앞에 있는 거북이가 여기 거북이라고 하면 안 되나? 이 앞에 거북이 있는데 이렇게 하면 이 앞에 건 안 보이고 저 뒤에 건 보이네요. 이런 식으로 유령말을 관통하는 물도 안 보이고, 네, 거북도 특정한 거북들만 보입니다. 아기 거북들도 다 보이는데 왜 얘, 얘는 안 보이지? 왜 넌 안 보여? 자, 보고 싶은 것만 보는 유령 말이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마인크래프트의 이번 버전에서는 아주 이상한 괴담 현상들이 상당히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거의 이렇게 보면은 얘 몸속에 거북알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그쵸? 자, 그리고 네, 상당히 이상합니다. 지금 뭐 저번 괴담에서, 아, 저번 괴담은 아니고 영상에서 알려드린 것처럼 뭐 투명한 상자 이런, 이런 거 있으니까 <laughs> 여기서 보면은 또 이게 또 다르네. 색깔이 완전 다르네. 오, 자, 여러분 이런 상자들이 있습니다. 네, 아주 신기하네요. 이거는 저번 영상을 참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참 이상한 현상들이 많은 버전인데요. 이런 버그들이 빨리 수정되었으면 좋겠네요. 사실 뭐 크게 수정 안 돼도 괴담거리로 남기에는, 그러니까 이게 바로 다음 버전에 수정이 되면은 그냥 버그로 끝나는데 다음 버전까지도 수정이 안 되면은 그건 괴담이에요. 왜냐면 제작자들도 왜 이런 버그가 일어나는지 이유를 못 찾거나 네, 그랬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자, 이상 마인크래프트 괴담 블루위키의 블루위키였고요. 더 많은 괴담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라고 합니다. 뭐 확실한 건 아무도 모르죠.